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에 메르세데스 AMG F1 W15 레이스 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267piece로 구성된 이 레고, 실차의 매끈한 디자인을 그대로 담아냈어. 조립하면서도 디테일이 살아있어 정말 감탄했음. 날렵한 노즈와 앞뒤 바퀴의 폭 차이가 잘 표현되어 있어서 완성 후 전시하면 만족감 상승. 조립 난이도는 적당해서 집중력 기르기에도 좋고 아동공용이라 아이랑 함께 할 수 있어 좋아. 디자인도 혼합 색상이라 깔쌈함 그 자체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알꿀밤에서 나온 호환블럭 세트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정품 레고랑 비교해도 손색없다니까 가성비 최고. 총 8종의 스트리트 샵을 만들 수 있는데 난이도가 생각보다 있어 초등 저학년에게 딱 좋음. 처음엔 좀 어려워하더니 집중력이 쑥쑥 올라가서 결국 완성. 색상도 멀티 칼라라 더 예쁘고 아이가 직접 조립하면서 성취감도 느껴서 너무 좋았음. 가격 대비 퀄리티 좋으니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레고 스피드 챔피언 Oracle Red Bull Racing RB20 F1 레이스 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조립하는 재미가 다르긴 하네. 251개의 부품으로 F1 레이스 카를 세밀하게 재현할 수 있고 조립하면서 정교한 디테일에 감탄하게 됨. 특히 드라이버 미니 피겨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완성 후에는 실제 경주차처럼 보임. 전시용으로도 손색없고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어 완전 개이득. 마음에 드니깐 별 5개.